그린다고 다 예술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림이라고 다 예술이 되는 것 또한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보고 예술이라고 할까요? 요즘요 NFT 말 많습니다. 예술도 아닌 것이 예술인 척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고 있는 미술만평 151회차 박정수입니다. 시각예술로서 예술이 어떤 것이냐고 물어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린다고 다 예술이냐라고 하는 항변입니다. 예술이거나 말거나 아마추어이거나 말거나 굳이 부딪혀서 뭐 할 거냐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기어이 물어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예술이어야 되는가? 문화센터 3년이면 예술 다 하는데 어디까지 예술이냐는 말을 아주 심각하게 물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시각예술은 그림과 모양, 무늬로 이루어진 예술의 한 경향이다. 영어로는 picture, image, pattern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무늬는 양식과 경향이다. 역사와 사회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무늬는 사람이라면 대다수 알고 있는 것으로 말이나 글의 옹알이 같은 기초 언어다. 말이나 글이 그러하듯이 예술적 가치를 지니기 위해서는 무늬라고 하는 기초 위에 현재 쓰임새가 첨가되는 모양을 만들고 여기에 미래지향적 개념인 그림을 버무리면 된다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간혹 야, 너 왜 그 모양으로 사니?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 말은요, 일반적인 삶의 방식, 무늬에 개인적 성향의 모양이 덧붙여졌지만 현실과 잘 맞지 않는 경우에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늬와 모양이 버무려지면 그냥 사는 거가 됩니다. 그림도 아무나 알고 있는 무늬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개인적 성향의 모양이 섞여서 개성이 생겨납니다. 여기까지는요, 와, 너 잘 그렸다. 괜찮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영역입니다. 여기에서 잘은 무엇과 비교하거나 비견되었을 때의 결과물입니다. 예술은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을 발견하기 어려워야 창작의 영역으로 포함시킵니다. 여기에 그림이 함께합니다. 그림은 한글이나 영문이나 할 것 없이 상상의 영역이라고 하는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왜 이런 말을 했냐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NFT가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NFT로 경매했다면 몇 천만 원, 몇 억 뭐 이렇게 막 나갑니다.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시쳇말로 돈 벌고 싶으면 해야 한다는 것까지 가 있습니다.
미술품에 NFT를 입혀 경매에 붙입니다. 각종 가상화폐로 구매하기 때문에 실제 돈에 대한 현실 감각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가상화폐 종류 무척 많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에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가상화폐도 참 많습니다. 페이코트, 밀크, 디카르고, 메디블록, 리퍼브음, 무비블록, 메타디움, 썸싱, 보라, 아이콘, 엠블, 솔브케어, 아르고, 아인스타니움, 아토큰, 알파케고, 옵저버. 아유, 말하기도 벅찹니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들은 가상의 것을 실현화시킬 현재의 화폐와 동등한 가치 혹은 계급을 갖기 위한 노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와 목적이 선명합니다. 이 부분에 미술 NFT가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가상화폐 뭐뭐뭐 어떤 코인이 얼마에 낙찰되었습니다. 돈으로 따져서 수억 원이라는 기사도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코인으로 낙찰되었는지는 잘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시가를 말할 뿐입니다. 여기에 돈으로 따져라는 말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비싸도 현실의 돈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1코인을 시가로 매겨 얼마에 낙찰되었다는 사실을 밝힐 뿐입니다. 미술작품 이미지를 활용한 가상화폐의 실현화 방식입니다. 더 정확히 말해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가상화폐, 여기에 미술 NFT가 올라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 등에 타서 내리면 죽을지 모른다는 고사 기호지세의 형국입니다. 조금은 불안함을 감추기 어렵습니다. 가상화폐가 언젠가는 자리를 잡게 될 것입니다만 이러한 과정에 미술시장이 타격을 받는다거나 흔들린다는 것에 문제를 두는 것입니다. 가상화폐 가격의 등락에 따라 미술 NFT 가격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미술 NFT는 미술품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미술시장과 하등의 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미술인들이 너도 나도 돈 된다 싶으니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미술 NFT는 예술인 척 해서도 안 됩니다. 정 그렇게 디지털 시장을 만들고 싶다면, 디지털 미술을 거래하고 싶다면 차라리 디지털 에디션이라는 이름으로 모니터에 작품 이미지를 심어서 거래하는 것을 권합니다. 디지털 에디션을 해서 거래가 가능한 시장을 구현하여도 됩니다. 앞으로 미래사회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따라서 미술 NFT는 예술인 척 해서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가상화폐가 resell이 되면서 미술 작품 이미지는 그저 바지 사장일 뿐입니다. 가상화폐가 담겨진 이미지의 소유권 권리증서가 매매되는 것입니다. 누구의 작품이 수억에 낙찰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작품에 얼마의 가상화폐가 담겨진 권리증서가 낙찰되었습니다라는 표현이 정확할 것입니다. 권리증서에는 가상화폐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가상화폐 유통시장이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본주의 시장 논리에 가상화폐가 유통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미술인들의 작품 이미지가 가상화폐의 봉투 노릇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기다리겠습니다.